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이번에는 가정법입니다. 네, 자, 가정법. 우선은 가정법은 말 그대로 실제로 일어난 사실과 반대로 말하는 것인데, 이 가정법은 사실은 여러 종류가 있어요. 뭐, 가정법 과거도 있고, 가정법 과거 완료도 있고요. 근데 그런 종류별로 이제 공식을 외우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가정법을 배울 때 여러분들은 한번 이렇게 인트로를 읽어보시는데 인트로에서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우선 가정법도 이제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용어가 조건절과 결과절이 있습니다. 그래서 if 만약에 뭐뭐 한다면이라고 해석이 되는 그 부분을 우리가 조건절이라고 부르고 자, 그 뒤나 앞에 이어지는 주절을 결과절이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또 어떤 문법책을 보시면 가정법 현재라는 것도 있어요. 근데 가정법 현재는 그냥 우리가 원래 알고 있는 단순 조건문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if he's brave, 만약 그가 용감하다면 나는 그에게 선물을 주겠다라는 것이죠. 즉, 그는 용감하지 않다라는 것이 않다라는 그런 반대 상황을 서술한 것이 아니라 그가 아직 용감한지 용감하지 않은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용감하면 선물을 줄 것이고 용감하지 않으면 선물을 주지 않을 것이다라는 이런 단순 조건문을 우리는 가정법 현재라고 하는데 자, 우리 교재에서는요. 이번 프린트에서 이론 정리를 할 때는 뭐라고 할까요? 이 가정법 이 현재는 다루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로 가정법의 공식부터 갈 건데요. 자, 기본적으로 가정법 과거와 과거 완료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을 반대로, 그쵸, 다시 갈게요. 현재 사실과 반대되는 가정을 말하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비동사를 쓸 경우에는 인칭수에 관계없이 were를 쓰고 그 이외의 경우에는 동사의 과거형을 쓴다는 것인데, 자, 무슨 말이냐? 이름도 가정법 과거고, 자, 형태도 과거 시제로 씁니다. 하지만 현재 사실을 반대로 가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쵸, 해석은 현재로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공식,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되는 공식은 이건데요. If 주어, 과거 동사, 비동사인 경우에는 무조건 were입니다. 자, 주어가 3인칭 단수라고 해서 was를 쓰면 안 된다는 것이고, 자, 결과절은 우쿠슈마라고 하죠. would, could, should, might와 같은 조동사의 과거형 뒤에 이렇게 동사 원형이 온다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한번 괄호 안에 있는 동사들을 가지고 우리가 한번 가정법 구문을 만들어 볼게요. 만약 내가 그것을 알고 있다면 너에게 말해줄 수 있을 텐데 이거죠. 자, if I knew it, I would tell you 이렇게 되는 것이에요. 그렇죠? 근데 알고 있었다면 과거가 아니라 알고 있다면 이라는 현재 시제로 해석이 되었다는 점에 주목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장은 만일 마을이 바다에서 멀리 떨어져 있었더라면, 그렇죠? 기후가 훨씬 더 지내기 어려웠을 것이다. The climate would be more extreme if the town were a long way from the sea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보시면 우리가 조건절과 결과절을 구분하는 이유는 조건절에는 과거 동사나 were 동사만 올 수 있고 이런 우쿠슈마가 들어올 수 있다 없다, 우쿠슈마는 결과절에 나오는 동사구의 형태다. 이렇게 조건절과 결과절의 동사구를 기억하시는 게 중요해요. 근데 아까 지금 방금 제가 본문이 뭐라 했습니까? 우쿠슈마가 조건절 안에는 들어올 수 없다라고 했는데 지금 마지막 문장 보시면 if I could see라고 해서 could가 왔어요. 자, 뭐 어떻게 이건 가능한 것이냐? 자, 여기서의 could는 가정법에서의 뭐뭐 할 텐데, 뭐뭐 할 수 있을 텐데야 의미가 아니라 정말로 능력을 의미하는 조동사 can의 과거 시제인 could는 들어올 수 있다라는 점. 그래서 if I could see them in person, 내가 만약 그들을 직접 볼 수 있다면 능력의 의미이기 때문에 could가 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가정법 과거 완료는요. 과거 사실을 반대하는 일을 가정하거나 상상한 것으로서 앞서 봤던 과거 시제보다 한 시제씩 앞으로 빠져듭니다. 그래서 if 주어 had pp 조건절은 had pp 나오고 결과절은 우쿠슈마 아까 똑같은데 동사 원형이 아니라 have pp가 와야 된다는 점이죠. 자, 그래서 모두가 함께 갔었더라면 우리는 이런 문제를 겪지 않을 텐데 if everyone had gone together, we 겪지 않았을 텐데 never니까 we would never have니까 have pp는 have had 이렇게 와야 되겠죠. 그렇죠? 밑에 나온 예문들도 여러분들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혼합간접법은 말 그대로 과거 시제와 현재 시제가 혼합, 섞여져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조건절은 과거 사실을 반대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과거 사실을 반대로 가정했더니, 즉 얘는 가정법, 얘는 시제가 과거 시제가 되는 것이고 뭐뭐 할 텐데 현재예요. 그러면 가정법에서 과거는 과거 완료니까 had pp가 되는 반면에 결과절에서는 현재 시제니까 동사 원형이 온다는 것이죠. 근데 사실 우리가 앞서 보시면 앞에가 이렇게 had pp면 뒤에는 have pp랑 일치시킨다라는 공식이 있어요. 자, 뒤에가 만약에 동사 원형이면 앞에는 과거 시제와 일치시킨다라는 공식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갑자기 두 개가 섞였단 말이에요. 자, 섞였을 때는 어떻게 하는 것이냐? 자, 얘도 문제 풀 수 있는 방법을 줍니다. 자, 만약에 조건절이 가정법 과거 완료의 모습을 왔다가 하더라도 주절의 시제에는 still이나 now나 그쵸? 이런 것과 같은 자, 무엇이다? 현재 시간 그죠. 시간 부사구와 함께 쓰입니다. 그래서 어차피 가정법도 시제와 마찬가지로 자, 시제예요. 동사의 시제를 채워주는 문제잖아요. 제가 시제 때 뭐라 그랬었습니까? 시제라는 것은 자, 함께 써주는 시간 부사구에 좀 예민하게 굴어야 된다. 그래서 가정법도 혼합인지 아니면 일반적인 가정법 과거인지 과거 완료인지는 파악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각각의 조건절이나 결과절에 함께 써주는 시간부사가 있는지 없는지로 체크를 해 주셔야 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정법 미래입니다. 가정법 미래는 기본적으로 두 가지가 있어요. were to 가정법과 should 가정법인데 were to 가정법은 아예 가능성이 없는 일입니다. 실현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다음 얘는 어떻게 쓰는 것이냐? 얘는 if절이 were to 부정사 이렇게 쓰이고 뒤에는 자, 그래도 아직 다가오지 않은 사실이기 때문에 동사 원형으로 옵니다. 그래서 if the sun were to rise in the west 그러면은 태양이 서쪽에서 뜰 일이 없죠. 그렇죠? 그러면은 태양이 서쪽에서 뜬다면 이렇게 되는 것이에요. 자, should 가정법은 자, 일어날 가능성은 약간 있는데 강한 의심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자, 뭐라 했어요? 일어날 가능성이 약간 있다고 했었죠. 그래서 가정법으로도 써주고 자, 직설법, 있는 사실을 그대로 써주는 직설법으로도 표현이 가능합니다. 자, 가정법으로 표현이 가능하다는 것은 주절의 시제에 이렇게 should 원형이 나오면은 얘는 우쿠슈마, 그렇죠? would, could, 가정법으로서 should, might 이렇게 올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동사원형과. 하지만 직설법으로 쓰일 수 있다는 것은 will, can, 뭐 should, may 이런 표현하고도 함께 쓸 수 있다는 것이고 얘는 명령문하고도 함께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밑에 나온 예문들 한 번씩 읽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가정법 미래와 단순 조건문의 의미 차이가 있는데 아까 전에 사실 가정법 미래, 그 단순 조건문도 가정법 현재라고 했었죠. 근데 가정법 미래도 어느 정도 실현 가능성이 있다라고 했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보시면 If it were to rain tomorrow, I would not go swimming. 얘도 가정법 가정법 미래인데 얘는 실현 가능성이 거의 불가능하다 그랬잖아요. 그럼 얘는 지금 밖에가 너무 맑아. 비가 올 일이 거의 없는 거야. 그래서 비가 오지 않을 것임을 확신하고 말하는 것이고 should는 가정법 미래지만 가능성이 약간 20%는 있습니다. 그래서 비가 오지 않을 것 같지만 혹시나 오면 이럴 때 should 가정법. If it rains tomorrow는 정말 비가 올지 안 올지 모르겠고 지금 약간 흐려. 오히려 비가 올 가능성이 약간 있다라고 할 때는 가정법 현재 단순 조건문으로 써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두 번째 단어는 if절에서의 if 생략입니다. 네.
If 영화.
자, 조건절하고 결과절이 있잖아요. 근데 조건절에서 if를 생략할 수 있어요. 근데 if가 나는 가정법이다라고 알려주는 장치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이런 조건절과 주절, 그쵸? 부사절과 주절을 연결하는 접속사이기도 합니다. 접속사를 함부로 지어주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자, if절에서 if가 생략이 됐을 때는 나는 가정법에서 if가 생략이 된 구문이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주어와 조동사의 위치를 도치시킵니다. 그래서 가정법 과거와 같은 경우에는 were 주어 오는 것이고 가정법 과거 완료는 had 주어 pp 오고 가정법 미래 만약에 were이 왔으면 주어 to부정사, should는 뒤에 동사 원형 이렇게 되는 것이다 라고 보시고 자, 우리 어차피 가정법은 공식이라고 했어요. 도치가 되었든 안 되었든 자, 주어 앞으로 튀어나오는 were이나 had나 should와 같은 이런 시제들을 보고 나서 가정법 과거인지 과거 완료인지 가정법 미래인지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셔서 결과절의 시제와 공식적으로 맞춰주시면 되시는 거였습니다. 자, 그 이외에 if절이 없는 가정법들도 있는데 얘들도 그냥 외우시는 겁니다. 자, I wish 가정법으로서 현재 사실도 소망할 수 있고 과거 사실, 미래 사실 소망할 수 있는데 현재 사실을 소망할 때는 주어 과거 동사, 과거 사실은 주어 had pp, 미래의 소망은 would 동사 원형을 데리고 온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I wish 가정법 구문과 같은 표현이 있는데요. If only, would that, 그리고 I would rather. 얘네들이 I wish랑 같은 뜻입니다. 근데 여기서 좀 주의해야 되는 것이 I would rather죠. 그렇죠? 우리 사실 I would rather는 어디서 배웠어요? 바로 전 타임에서 조동사 때 배웠었어요. 조동사 때 would rather 뒤에 동사 원형 one, than 동사 원형 to 와서 두 번째 동사 하느니 1번 동사 하는 게 낫겠다라고 해석이 되는데 여기서 뒤에 주어 과거 동사 오면은 여기서는 would rather가 이제 조동사 용법으로 쓰인 것이 아니라 가정법의 I wish 용법으로 쓰인 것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두 번째 가정법 보겠습니다. 자, 바로 as if 가정법인데요. as if 가정법은 마치 뭐뭐처럼이라고 해석이 되는 것이죠. 근데 얘도 뒤에 과거 동사와 had pp가 올 수 있습니다. 근데 얘는 좀 주의해야 되는 점이 얘는 현재 사실의 소망이면 무조건 과거, 과거 사실의 소망이면 무조건 had pp 이게 아니라 자, 얘는 직설법하고 시제를 구분을 해야 돼요. 비교를 해야 돼요. 그래서 자, 지금 앞에 주어 동사 직설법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얘하고 얘하고의 발생 시점을 비교해서 같으면 과거 동사, 다르면 had pp예요. 예를 들어서 이겁니다. The American speaks Korean as fluently as if he were a Korean. 그 미국인이 한국어를 한국인인 것처럼 유창하게 말한다예요. 그러면 한국어를 말하는 시점과 한국인인 것처럼 보이는 시점은 앞에 말하는 시점이 현재 speaks건 아래 거 spoke 과거이든 똑같이 한국인인 것처럼 보이는 시점은 말하는 시점하고 똑같죠. 그래서 앞에가 현재건 과거건 둘 다 뒤에 were가 오는 것이고 반면에 두 번째는 마치 그가 사건을 직접 본 것처럼 얘기한다는 거죠. 그러면 먼저 보통은 사건을 보고 나서 그 다음에 말하는 거기 때문에 사건을 보는 것이 말하는 것보다 먼저가 되겠죠. 그래서 역시나 주절의 시제와 상관없이 주절의 시제와 비교를 해서, 그죠? 주제가 현재면 과거, 과거면 과거 이거 아니라는 거예요. 같은 시점이냐 다른 시점이냐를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without 가정법은 뭐뭐 없이, 뭐뭐 없다면, 없었더라면 뜻인데 사실 without은 자, without과 but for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시제를 나타낼 수가 없어요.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뒤에 could not be assessed. 가정법 과거의 모습과 오면은 자, 뭐뭐가 없다면 이런 해석이 되는 것이고 뒤가 만약 might have been 이면은 없었더라면 이렇게 가정법 과거 완료로 과거 시제로 해석해 주시는 거 되면 아, 해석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가정법 과거 without의 동의어 할게요. But for 같은 뜻이고요. If절로도 바꿀 수 있어요. If it were not for. 그리고 아까도 배웠듯이 if절에서는 도치될 수 있죠. Were it not for. 자, 가정법 과거 완료도 마찬가지로 without 대신에 but for 써줄 수 있는데요. 있는데 자, if절일 때는 동사 시제 구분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럴 때는 if it Had not been for. 자, 역시나 도치시켜서 had it not been for 이렇게 되겠습니다. 되었죠? 자, 그리고 it is time 가정법은 뭐뭐 해야 할 시간이라는 뜻인데, 자, 얘도 가정법인 이유가 자, 무엇을 해야 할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았으니까 간절히 바란다라는 I wish 가정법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얘는 자, 해야 할 시간이니까 현재의 소망을 나타내기 때문에 항상 뒤에가 과거 동사고요. 아니면 주어 should 원형 올 수 있는데 중요한 것은 이때 should는 생략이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럼 물론 to부정사도 올 수 있는데 to부정사 올 때는 앞에 의미상의 주어는 그냥 명사가 아니라 for 플러스 목적격으로 함께 온다라고 기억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 이외에 if절이 없는 가정법 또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otherwise 가정법인데 otherwise는 말 그대로 그러지 않으면이에요. 그래서 앞에 직설법을 데리고 와서 예를 들어서 예문 볼게요. 나 바빠. 나 바쁘다는 것은 변하지 않는 사실이죠. 직설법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럼 여기서 이 otherwise는 사실 if I were not busy 이런 식으로 앞에 나오는 직설법을 반대로 가정하는 것이에요. 그러면은 직설법이 현재일 때는 현재 사실을 반대로 가정하니까 당연히 뒤에는 가정법 과거가 오겠고 두 번째 예문처럼 과거 사실을 반대로 가정한다 보시면은 가정법 과거 완료겠죠. 그래서 만약에 직설법이 현재면 뒤에는 가정법 과거로서 과거 동사가 오는 것이고 그러니까 동사 원형이 와야 되는 것이고 만약에 앞에가 과거 동사면 자, 뒤에는 가정법 과거 완료로서 우쿠슈마 have pp가 와야 되는 것이에요. 자, but that 가정법은 지금 방금 배웠던 otherwise 가정법하고 반대입니다. 내가 너를 도울 텐데 그런데 나 지금 바빠 이런 거야. 그래서 똑같지만 직설법과 가정법의 순서가 바뀌었다라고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뒤 앞에가 동사 원형이면 뒤에는 직설법 현재 동사가 나오고 앞에가 have pp로 나오면 뒤에는 직설법은 과거로 온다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가 바로 여러분들이 정리하셨어야 되는 가정법의 공식들입니다. 자, 가정법은 기본적으로 각각의 가정법들이 가지는 의미들을 좀 이해하시고 이 공식들을 외우신다. 그러면은 가정법은 정말 쉽게 문제에 적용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부정사 시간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